안녕하세요, 만만입니다. 퇴근하고 garage로 바로 도착했고요. 집에서 밥도 안 먹고 garage에 온 이유가 있겠죠? 그 이유는 바로, 아, 저 벌써 보였네. <laughs> 일본에서 택배가 왔습니다. 티비사백 데려오고 나서 저는 분명 브레이크 패드만 교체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피스톤이 빠져버린 거예요.
좆됐네.
이게 한 번 빠지면 고무 부속 리데나를 교체해줘야 된단 말이죠. 그래, 뭐 별거 아니겠지 생각하고 오버홀 하자고 했는데 부품 주문 후 배송까지 한 달 반이나 걸린다는 거예요. 부품이 오는 동안 손가락만 빨고 있을 순 없으니 이것저것 정비를 해줬고 드디어 오늘 부품이 도착했습니다. 뭐뭐 시켰는지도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정확히 뭐가 들어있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야, 그래도 오긴 오네. <laughs> 제가 당근마켓으로 바람막이 샀는데 이런 택배 보내줬거든요. 그래서 제가 칼로 이렇게 째다가 바람막이 등을 칼로 짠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입지도 못하고 버렸지. 자, 본품입니다. 보자. 생각보다 만 팔천 엔 치고 그렇게 종류가 많진 않네. 이거 리어 캘리퍼 피스톤이거든요. 리어 피스톤은 한 개만 들어가니까 네, 이거는 화끈하게 남자답게 샀습니다. 그냥 나머지는 닦아서 써야 되고, 앞브레이크에 피스톤이 이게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거는 한 개당 이만 사천 원이에요. 총 여덟 개 들어갔는데 이만 사천 원에 여덟 개면 어, 이십만 원 가까이 나와서 네, 이거는 제가 닦아서 사용을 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해서 확인하면 뭐가 뭔지 잘 모르잖아요. 일단은 제가 품번을 봐도 잘 모르니까 그림 맞추기를 좀 해볼게요. 어, 이거 확실하다. 이 상품입니다. 차이가 이렇게나 나네. 고무 리데나 종류. 이게 지금 보시면 같은 게 아니에요. 안에 두꺼운 녀석이 들어가고 밖에 얇은 녀석. 그래서 여기 하나에 이렇게 두 개씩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빈종이 있는 거는 바로바로 따로 빼주는 게 좋아. 왜냐면 여기 부품이랑 섞이면 쓰레기인 줄 알고 그냥 버리는 경우 있거든요. 그래서 종량제 봉투 뒤진 적도 있습니다. 얼마나 놀랬게요. 자, 지금 캘리퍼를 분해하고 있는데 <laughs> 다 이씨. 원래는 너도 처음엔 이랬겠지? <laughs> 이 구리스가 쩔어가지고 야, 완전 진짜 석탄이 됐네. <laughs> 파츠 클리너를 뿌려서 쩔어있는 캘리퍼를 닦아줍니다. 주문한 부품의 대부분이 리어 쪽인데 리어만큼은 그냥 통교체할 걸 그랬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고무부트 쪽에는 구리스를 발라줬습니다. 리어 캘리퍼가 어느 정도 유연하게 움직여줘야 하거든요. 기존에 있던 부품은 제 기능을 하지 못할 정도로 부식이 심각했습니다. 이걸 타고 어떻게 올라왔지? 뒷캘리퍼 리데나 고무에 브레이크액을 바르고 피스톤에도 마찬가지로 꼼꼼하게 발라줬습니다. 혹시나 피스톤 넣다가 고무가 씹히면 안되니 힘을 일정하게 줘서 살살 밀어 넣어줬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리어 캘리퍼 조립은 이제 어느 정도 끝났거든요. 브레이크 패드는 좀 이따 넣어주고 프론트를 지금 조립할 건데 리데나랑 이 고무 실을 한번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이크액을 여기 뚜껑에다가 리데나를 이렇게 이렇게 묻혀주고, 이게 근데 고무 재사용하면 안 되는 건가? <laughs> 이게 크게 막 모양을 잘 잡아주고 들어가 이게 아니라 그냥 쏙쏙쏙 들어가요. 이런 거 만질 때는 항상 장갑 끼고 작업하세요. 손에 묻으면 안 좋아요. 뭐야? 야, 이거 왜 이렇게 남지?
품번이 지금 보니까 달라요. 왜 다른 거지? 품번이? 야, 어떡하냐 이거? 아, 이 아래 고무도 너무 남아. 구멍 사이즈가 다르거든요 이게? 이게 고무 오링도 지금 크기가 달라요. 미세하게 얘가 더 작거든요. 피스톤 끼기 전에 모든 걸 확인하고 수정을 해줘야지, 피스톤 끼고 나는데 안 들어가면은 씹히거나 하면 또 사고 나니까. 리데나를 좀 여유있게 시켰으면 모르겠는데 다 저스트로 수량을 알맞게 시켜놨습니다. 그래서 실수는 용납이 안 돼요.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지금 윗줄에 있는 게 피스톤 큰 녀석, 아래쪽에 있는 게 작은 녀석인데 비교를 해보면 크기가 이렇게 다릅니다. 아래쪽이 큰 피스톤, 피스톤 옆면에도 브레이크액을 듬뿍듬뿍. 당연히 약간 쪼이듯이 들어갈 거예요. 왜냐면 헐렁헐렁 들어가면 그 사이로 또 브레이크액이 다 새니까. 우와, 어, 잘 들어갔는데? 아, 그리고 지금 이런 레트로 장갑, 이런, 그러니까 요리할 때 쓰는 이 장갑을 끼고 있는데 이런 작업하다가 손끝이 약간 따갑다 하면 뚫린 겁니다. 그건. 어, 이 정도는 괜찮은데 하면은 진짜 큰일 납니다. 그냥 참지 마시고 바로 벗어가지고 새 장갑을 끼고 뭐 물로 씻어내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항상 이런 작업하면 거의 끝날 때쯤에 감 잡아가거든요. 근데 이게 자주 하는 작업이 아니다 보니까 또 다시 하려면 또 까먹어. <laughs> 예를 들어 그러니까 타이어 교체도 자가정비 일 년차 때 했어요. 휠 엄청 긁어먹고 젓가락으로 빼서 했는데, 야, 내가 이걸 하다니 하면서 저는 타이어 마스터 했다고 생각했단 말이에요. 젓가락 교체로. 근데 그걸 또 팔 개월, 구 개월 있다가 하려고 하니까 기억이 안 나. 원래 몸이 고생하면 그걸 안다고 하잖아요. 아니요, 타이어 교체는 진짜 힘들어요. 자, 피스톤은 이렇게 다 꼈고 캘리퍼는 별볼트. 아, 길이가 또 달라. 미쳤네. 자, 긴 거 네 개, 짧은 거 네 개인데 얘가 지금 움푹 들어갔고 얘가 나왔잖아요. 움푹 들어간 게 짧은 거고 긴 게 위쪽이겠네. 그렇지. 고무, 아까 그 고무 낀 거, 씹힌 거 있는지 없는지 좀 보고. 오케이. 자, 지금 브레이크액이 좀 많이 묻어갖고 손이 미끄러웠거든요. 장갑을. 오케이. 토크 값이 여기가 별티비 이십삼. 자, 다 어느 정도 좀 조여놓고 시작할게요. 네. 오케이. 브레이크 패드를 넣어줄 건데요. 여기 보이는 이 철판떼기, 요거는 아마 재사용할 거거든요. 순정 브레이크 패드를 구매하지 않으면 이런 부자재 같은 쇠떼기 이런 거는 따라서 오진 않더라고요. 네, 그래서 버릴 때도 그냥 이 째로 버리면 안 돼요. 이런 철판떼기는 가지고 있으시는 게 좋아요. 자, 페로도 브레이크 패드입니다. 오, 이거 새거 보니까 마일리지가 많네. 기존에 껴져 있던 거랑 비교를 했을 때 역시나 철판떼기는 없었고요. 네, 철판떼기는 이걸 재사용해야 되고, 이게 꽉 물려 있어가지고 지금 빠지지도 않아.
이게 무슨 역할을 할까? 구멍이 송송송송 뚫린 게 어, 열을 식혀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건가? 여기 지금 구멍이 살짝 뚫려 있고 여기에 이제 어, 약간 고기불판처럼 탁 이렇게 돼야 이 안에 공기가 통해서 열을 좀 식혀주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알고 계시는 형님들은 댓글로 한번 알려주십시오. 네, 궁금합니다. <laughs> 아니, 내가 알려드려야 되는데 내가 잘 모르니까. <laughs> 구멍이 잘 맞게 오케이, 탁 소리가 나고. 오케이. 자, 이 mounting 볼트가 뻑이 엄청 잘 난단 말이에요. 예, 고착이 돼가지고 안 빠지면 이거만치 골치 아픈 게 없어요. 네, 그래서 이 파마텍스, 예, 고착 방지제 같은 거를 좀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볼트에 이렇게. 자, 그리고 이거를 껴볼게요. 업이 위쪽으로 가게. 이게 이렇게 눌리는, 옆으로 들어가진 않을 텐데. 아, 이렇게? 사실 포피 캘리퍼 오버홀은 처음 해봤습니다. 기껏 해봐야 투피 정도? 한두 번 해봤는데 이거 그냥 부품이 좀 더 들어간다는 정도? 아, 그리고 캘리퍼 오버홀 하면서 도색을 할까? 아니면 빨간색? 아니면 같은 골드? 고민했었는데 빨간색은 기존의 순정 느낌이 없어질 것 같고 골드는 또 휠이랑 색상이 맞아야 되거든요. 근데 색이 달라지면 자칫 촌스러울 수 있어서 그냥 이 상태를 유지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냥 아무것도 안 하겠다는 거예요. 인터넷을 뒤져서 토크 값을 찾은 뒤 알맞게 세팅을 했고요. 시간이 나면 나중에 한번 닦아줄 생각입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캘리퍼 조립은 끝났고 캘리퍼를 지금 달아주고 브레이크액을 지금 넣고 에어를 잡고 뭐 그렇게 하면은 브레이크가 돌아오겠죠. 근데 그 전에 할 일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뒷타이어 제가 갈라졌다고 그때 말씀드렸었잖아요. 여기 이런데 보시면, 자, 이 갈라짐 때문에 제가 울산에서 구매하고 돌아오는 길에 굉장히 천천히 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뒷바퀴만 교체해주면 될 줄 알았는데 세상에, 야, 이거는 내 말도 안 돼 진짜. 자, 제조일자 보이십니까? <laughs> 사이일사 십사 년도 사십이 주차 아니에요 저거? <laughs> 저는 타이어 상태가 괜찮아가지고 아 이거 뭐 안 갈아도 되겠지 해서 혹시나 뒷타이어 도착하고 앞타이어 날짜를 확인해보니까 십사 년도 사십이 주차입니다. 세상에, 그럼 십 년이 넘은 타이어인데 아니 어떻게 이렇게 쫀쫀하지 타이어가? 그래서 타이어 교체를 하고 나서 캘리퍼를 껴줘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캘리퍼 끼면 어차피 타이어 교체해서 휠 빼야 되니까. 그리고 아까 그 프론트를 뜰 수 있는 자키를 이렇게 배달을 해주셨습니다. 야, 진짜 할 거 많다. 일단은 뒷타이어부터. 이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